教えてくれるんだ。いや、ドクターはいい。俺がドクターの痛みも背負うから。
더 이상 망설일 시간은 없나 보네요. 출발하겠습니다.
鍵でもいつになったら終わるんだよ。
벌써 내 아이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항복은 받지 않아.
我が言を発する。
자, 어쭈, 어디 떠들 여유가 있나 보네.
大した打撃は与えられねえからな。期待すんなよ。
戦場で響く楽の音には注意をしろ。
좋은 경.
아이쿠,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항복은 받지 않아.
このままわしに。
조금만 더 버텨주세요. 치료가 곧 끝납니다.
이.
さて、何をつ。
아주 어질어질하지? 정상이야.
전부 쓰러뜨리면 되는 거죠?
최선의 위치로.
どれ、塩加減を見てみよ
자, 너한테 설명할 필요는 없지.
もっと早く。
決まったな。己が存在を自らに。
안녕하세요.
う。どれ、塩か。
아주 어질어질하지? 정상이야.
사교, 분쟁. 이런 주제의 고민은 너무 많아서 말이죠.
この辺りの地形は、迷宮内とはまるで違う。
치료가 필요한 자는 물러서라.
너한테 설명할 필요는 없지.
決まったか。
より俺の助けを必要とする場所を目指そう。
벌써 아주 어질어질하지? 정상이야.
うん。これほど手強い魔物に会うのは、随分と久しぶりだ。